그 이혜훈 씨가 이번에 그 기획 그 예산처 그 장관에 지명됐죠. 근데 이제 여러분들 그 지록위마라는 고사성어 아시는 분 계실지 모르겠는데, 지록위마가 그거잖아요. 사슴을 보고 말이라고 했더니 말이 맞습니다. 이제 그렇게 인정했다는 거 아니에요? 예전에 그 진나라 때 진시황 그 조고라는 환관이 그 호해라는 이세 황제한테 충성심이 무엇인가를 보여주겠습니다 해서 신하들을 모아놓고 사슴을 보여주면서 이게 말입니까? 사슴입니까? 물어봐서 이게 말이라고 한 사람들은 살려주고 사슴이라고 얘기한 사람들은 다 처형을 했단 말이에요. 그 이번에 이혜훈 씨가 그 내란을, 이재명 대통령이 내란 인정해라, 응, 그렇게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전에는 내란이 아닙니다 하다가 갑자기 오늘 내란입니다 하고 인정을 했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오늘 그걸 딱 보니까 제가 생각이 나더라고요. 아, 지록위마가 딱 생각이 나더라고요. 근데 이제 이혜훈 씨 입장에서는 이재명 정부에서 뭐 장관직을 하려면 내란을 인정 이제 하면서 이제 해야 되겠죠. 그러니까 이제 이 충성심이, 예? 충성심을 테스트하는 거예요, 이재명 대통령은. 만약에, 응? 사슴이라고 계속 우겼으면은 처형당하지. 그 투항한 사람들이 충성심이 두 배, 세 배 높고 써먹기가 좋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기획예산처니까 그 예산에 대한 부분이니까 중요한 부서 아닙니까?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아마 하라는 대로 아마 할 거라고. 그래서 제가 오늘 생각에 지록위마라는 그 고사성어가 생각이 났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